이번 영상에서는 이상한 사람이 많은 주술회전 등장인물 중 가장 제대로 된 어른 중 한 명인 나나밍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먼저 기본 정보입니다. 이름 나나미 켄토, 나이 스물여덟, 키 백팔십사 센티미터, 특기 요리, 좋아하는 음식은 술과 빵, 아히조라고 하는데요. 아히조는 스페인 요리 gambas al ajillo를 말합니다. 싫어하는 음식은 납작면, 스트레스를 받는 것은 잔업이라고 하네요. 나나미는 주술고전 출신으로 고조의 일 년 후배입니다. 고조의 얼굴이 너무 동안이라 상대적으로 나나미가 노안으로 보이는데요. 더 충격적인 것은 이지치입니다. 저는 처음에 이지치의 성격 때문에 고조에게 존댓말을 쓰고 있다고 생각했는데 사실은 주술고전 이 년 후배입니다. 이지치도 원래는 주술사를 목표로 하다 보조 감독으로 진로를 바꿨다고 합니다. 기계 선생에 따르면 나나미는 탈 샐러리맨 설정과 술식을 동시에 떠올렸다고 하는데요. 처음에는 블랙 기업에서 사장을 저주하는 전개로 적 캐릭터였지만 동료로서도 괜찮을 것 같아서 같은 편으로 바꿨다고 합니다. 나나미라는 이름은 술식 칠 대 삼에서 가져왔고 술식뿐만 아니라 헤어스타일도 칠 대 삼, 생일도 칠월 삼일입니다. 나나미의 집안은 비술사 집안이며 외할아버지가 덴마크인인 쿼터이고 주술고전에는 스카우트로 입학한 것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선글라스를 끼는 이유는 누가 쳐다보는 걸 눈치채자마자 공격하는 주령이 꽤 많기 때문에 시선을 가리기 위함이라고 하는데요. 나나미의 선글라스는 다리가 없는 독특한 형태입니다. 이것은 점착 시트나 코를 잡아주는 스프링 등으로 고정해 떨어지지 않는다고 하며 동양인처럼 코가 낮으면 사용하기 힘들다고 하는데 나나미는 딱 봐도 코가 높은 것 같습니다. 과거편에 대한 것은 위의 영상에서 더 자세히 보실 수 있습니다. 고조와 게토가 텐겐의 성장체 아마나이 리코의 호위와 말소 임무에 지명되고 리코를 암살하기 위해 고용된 것이 파파구로 후시구로 토오지입니다. 토오지의 계획에 의해서 리코의 메이드이자 친구인 쿠로이가 납치되자 그녀를 구출하기 위해 오키나와로 향하는데 이때 백업으로서 등장한 것이 나나미와 동급생 하이바라 유우입니다. 고등학생 때도 완벽한 비율을 보여주며 스타일은 다르지만 칠 대 삼 가르마에 걱정 많고 진지해 보이는 얼굴의 나나미도 너무 멋있습니다. 그리고 그의 친구 하이바라는 게토 선배를 너무 좋아하고 명랑 쾌활, 꾸밈 없는 성격으로 누가 봐도 선인이라고 할 만한 사람입니다. 이렇게 보니 지금의 후시구로와 이타도리 같은 느낌이네요. 하지만 후시구로 토오지에게 리코가 살해당하며 호위 임무는 실패합니다. 리코의 시체를 안고 나오는 고조를 향해 박수치던 비술사들의 얼굴은 두고두고 게토를 괴롭히며 약자를 지키는 것이 강자의 책임이고 주술은 비술사를 지키기 위해 있다고 생각한 믿음이 흔들리기 시작하는 계기가 됩니다. 그해 여름은 여기저기서 주령이 들끓어 주술사들이 혹사당하고 있었고 최강이 된 고조는 혼자서 임무를 전부 처리하고 있어 게토도 혼자 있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하지만 그런 그에게 솔직하고 붙임성 있는 하이바라는 자신을 웃게 해주는 후배입니다. 그런 그가 임무 때문에 멀리 간다며 선물 사오겠다고 하고 떠났는데 죽어서 돌아옵니다. 잘못된 정보로 일 급의 안건에 나나미와 하이바라 두 사람이 파견되었던 것입니다. 절망한 나나미를 위로하는 게토였지만 사실 더 절망한 것은 게토 자신이었습니다. 그 후 게토는 비술사를 전부 없애 주술사만의 세상을 만들겠다고 하며 주저사로 돌아섭니다. 그리고 나나미는 주술고전을 졸업한 후 주술사가 아닌 회사원이 되는데요. 하이바라의 죽음으로 주술계에 절망하고 주술사란 직업이 싫어졌기 때문인 것 같습니다. 나나미는 주술고전을 졸업한 후 증권회사에 취직하고 자나깨나 돈 생각만 하며 일에 몰두합니다. 일에 치여 점점 피폐해져 가던 그는 순간의 변덕으로 단골 빵집 점원에게 씌인 저주를 재령하는데요. 무슨 일이 일어나는지 알지 못하면서도 점원은 고맙다고 감사의 말을 전합니다. 자신은 삶의 낙 같은 것과 인연이 없는 인간이라고 생각하고 있었지만 사실은 단순한 돈벌이가 아닌 보람이나 누군가가 필요로 하는 것을 원하고 있음을 깨닫고 다시 주술계로 돌아갑니다. 어떤 상대에게도 강제로 약점을 만들어내는 술식입니다. 대상의 길이를 선으로 십 등분 했을 때 칠 대 삼 비율에 위치한 점에다 공격을 명중시키면 크리티컬 히트가 됩니다. 따라서 만들어낸 약점을 정확하게 공격할 수 있다면 자신보다 급이 높은 상대에게도 나름의 데미지를 주고 급이 낮은 상대는 두 동강 낼 수 있습니다. 또한 선으로 분할하는 것은 신장이나 좌우 길이뿐만 아니라 머리와 몸통, 상완, 전완 등 부분별로 지정할 수 있으며 무생물도 대상이 됩니다. 사실 약점을 만든다는 술식 자체는 강력하지만 술사 자신의 신체 능력이 없으면 활용하기 어려운 능력이죠. 나나미는 센스와 단련에 의해 일 급 주술사가 된 것입니다. 파괴한 대상의 주력을 담는 확장 술식입니다. 예를 들어 건물을 파괴할 경우 쏟아지는 잔해 모두에 주력이 담겨 있어 광범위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먼저 술식의 개시, 자신의 술식에 대한 것을 상대에게 밝히는 불리함이 속박으로 작용해서 술식 효과를 끌어올립니다. 두 번째는 시간의 노동에 따른 속박입니다. 잔업은 인생에 있어서 demerit라는 속박을 거는 것으로 일 일 노동시간은 여덟 시간, 근무시간 내에는 팔십에서 구십 퍼센트로 주력을 제한하고 시간 외에는 주력을 해방, 증폭시켜 백십에서 백이십 퍼센트의 주력을 내는 것이 가능합니다. 공식 팬북에 의하면 제한을 풀고 근무시간 내에도 백 퍼센트의 주력을 내는 것은 가능하지만 그 대신 시간 외에는 백일 퍼센트 정도가 된다고 하네요. 노동을 싫어하는 전 샐러리맨다운 속박인 것 같습니다. 타격과의 오차 영 점 영영영영영일 초 이내에 주력이 충돌하는 순간 발생하는 공간의 비틀림으로 주력이 검게 빛나고 그 위력은 평균적으로 통상의 이 점 오 배승이라고 합니다. 흑섬을 의도적으로 끄집어낼 수 있는 주술사는 존재하지 않지만 흑섬을 경험한 자와 그렇지 않은 자는 주력의 핵심과의 거리에 하늘과 땅만큼의 차이가 있다고 합니다. 나나미는 이천십칠 년 백귀야행 때 교토에서 일 급 주령을 상대로 연속 사 회를 발생시킨 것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타도리를 은닉 사형에서 구해낸 은인이자 기초적인 주력 조작을 가르쳐준 스승이 고조라면 이타도리를 정신적으로 인도하고 지지해주는 존재가 나나미입니다. 두 사람의 운명적인 만남은 고조가 자신이 신뢰하는 후배로 나나미를 소개하며 시작되는데요. 나나미는 고조를 신용하고 신뢰하지만 존경하지는 않는다며 성가신 상사처럼 취급하고 있습니다. 왜 처음부터 주술사가 되지 않았냐는 이타도리의 질문에 주술사는 거지 같다. 노동은 거지 같다. 어차피 둘 다 거지 같다면 적성에 잘 맞는 쪽을 고른 것이 이유라고 합니다. 이타도리와 함께 주령에 의한 살인사건을 조사하던 중 나나미는 단독으로 아지트로 향하고 특급 주령 마히토가 나타납니다. 보통의 타격은 마히토에게 데미지를 줄 수 없고 영혼을 만져 형태를 바꾸는 술식을 가진 마히토와 접근전이 특기인 나나미는 상성이 좋지 않아 고전합니다. 그리고 자기 영혼의 형태조차 자유롭게 바꾸는 마히토에게 당해 상처를 입고 맙니다. 하지만 시간에 따른 속박을 풀고 제한했던 주령을 해방함과 동시에 술식을 개시하며 진심을 보이고 확장술식 가라가라를 이용해 벽을 무너뜨리고 잔해의 마히토를 가둔 후 퇴각합니다. 사토자쿠라 고등학교에 장막이 내려오고 준페이를 감시하던 이타도리가 단독으로 장막 안에 들어갑니다. 이타도리는 어떻게든 준페이를 설득하지만 거기에 마히토가 나타나 준페이를 개조인간으로 바꿔버리고 분노한 이타도리는 온몸에 구멍이 나면서도 공격을 계속해서 마히토를 몰아넣지만 공격에 너무 열중한 나머지 마히토의 본체를 잃고 절체절명의 위기에 빠집니다. 하지만 그 순간 나나미가 나타나 공격을 막고 이타도리를 구해냅니다. 두 사람은 서로가 만들어낸 틈에 공격을 가하는 작전으로 마히토를 몰아붙이지만 죽음이란 걸 느낀 순간 주력의 핵심에 다가서며 마히토는 영역전개를 터득하고 영역 안에 나나미를 가둡니다. 원작에 나온 영역전개에 대처하는 방법은 세 가지가 있습니다. 첫 번째는 자신도 영역을 전개하는 것으로 보다 세련된 술식이 그 자리를 제압한다고 하죠. 두 번째는 간이 영역입니다. 상대의 주술을 중화하는 임시 영역으로 신카게류에 속한 술사들을 통해 대대로 이어지고 있으며 기술을 고의로 유출시키는 행위는 속박으로 금지되어 있습니다. 간이 영역 사용자는 신카게류 문파 소속인 미와와 쿠사카베, 미와를 옆에서 지켜보며 기술을 모방하게 된 메카마루, 특급 주술사 츠쿠모와 그의 제자 토도, 메이메이의 동생 우이우이가 있습니다. 세 번째는 주술계 삼 대 가문에 전해져 내려오는 비전, 낙화의 정이 있습니다. 간이 영역처럼 스스로 영역을 전개하는 것이 아닌 필중 술식이 발동에 닿는 순간 카운터로 주력을 해방해서 몸을 지킵니다. 원작에서는 제인 나오비토와 그 동생 오우기가 사용했습니다. 나나미는 영역 전개를 할 수 없는 데다 간이 영역 등의 영역을 중화하는 방법도 갖고 있지 않습니다. 필중의 영역 내에서 위기를 맞고 후회는 없다는 말로 담담하게 죽음을 받아들이는데요. 그때 결계 밖에서 이타도리가 억지로 침입하고 경고를 했는데도 또 한 번 자신의 영혼을 건드린 마히토에게 불쾌함을 느낀 스쿠나가 손짓 한 번으로 중상을 입히며 영역이 사라집니다. 여기서 마히토를 확실히 처리했어야 했는데 최후의 주력을 짜내서 도망치는 마히토를 끝내 놓쳐버립니다.
개조인간이라고는 해도 사람을 죽였다는 사실에 괴로워하며 올바른 죽음이란 무엇인지 고민하는 이타도리에게 진심이 담긴 조언을 하며 등을 밀어줍니다. 처음에는 이타도리를 스쿠나라는 폭탄을 끌어안고 있는 미숙한 학생으로 생각했지만 그의 강인함과 남을 배려하는 상냥함, 재능, 생각을 알아가며 인식을 바꾸고 기대와 신뢰를 보내게 됩니다. 봉인된 고조를 되찾기 위해 이타도리와 후시구로, 이노는 술사가 들어갈 수 없는 장막을 풀기 위해 움직이고 나나미는 일 급만 할 수 있는 요청을 해결하기 위해 이지치에게 향합니다. 하지만 칼에 찔려 쓰러진 이지치를 발견한 그는 자신의 친구 하이바라를 떠올리며 조용히 분노하는데요. 이지치뿐만 아니라 보조 감독을 죄다 찌르고 다닌 쓰레기 주저사 시게모 하루타를 발견하자 투지를 드러냅니다. 엄청난 존재감을 뿜어내며 등장한 나나미는 분명히 베었다고 생각했는데 베이지도 않고 발로 찼더니 인간을 찼다는 느낌이 아닌 거대한 벽이 앞에 있는 것처럼 느껴집니다. 나나미는 반격할 틈도 주지 않고 단 세 방으로 시게모를 제압하는데요. 보통 주저사였다면 이것으로 죽었을 테지만 시게모는 특이한 술식을 가지고 있습니다. 일상에서 일어나는 작은 기적을 모아 비축한 후 목숨이 걸린 상황에서 자동으로 술식이 발동하여 부상을 치유하는 것입니다. 시게모는 눈치채지 못했지만 나나미의 펀치는 하나하나가 목숨을 위협할 정도의 타격이었고 그 후 스쿠나의 참격으로 죽습니다. 나나미는 특 일 급 주술사 제인 나오비토, 마키와 함께 특급 주령 다곤과 대치하던 중 다곤의 영역 안에 갇히게 되고 영역의 필중 효과로 한쪽 눈을 잃지만 메구미의 영역 전개와 후시구로 토우지의 활약으로 영역은 사라지고 목숨을 건집니다. 하지만 곧이어 나타난 조우고에 의해 순식간에 상반신이 불에 타버립니다. 만신창이가 된 상태에서 의식도 몽롱한 채로 말레이시아에서의 여생을 생각하며 만나는 주령을 거의 무의식적으로 재령하던 중 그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마히토가 눈앞에 나타납니다. 여기서 다시 의식을 되찾고 이미 죽을 몸인 것도 깨달아 마음속으로 하이바라에게 나는 무엇을 하고 싶었던 것일까? 라고 묻습니다. 하이바라의 손이 향하는 곳에 나타난 것은 이타도리였습니다. 죽은 자가 남기는 말은 때로는 산자의 운명을 왜곡하는 저주가 되기도 합니다. 자신의 기대가 저주로 변해 이타도리가 자신의 말에 사로잡힐까봐 걱정하면서도 뒷일은 부탁하겠습니다. 라고 말하며 마히토의 무이텐펜으로 살해당합니다. 나나미의 상냥함과 성실함, 무엇보다 이타도리에 대한 신뢰가 넘치는 장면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유언은 이타도리의 삶의 방식을 정의하는 저주이자 동시에 그것을 지지하는 신념이 되어갑니다. 개개 선생에 따르면 나나미의 죽음은 이타도리가 한번 꺾이고 나나미의 몫까지 괴로워하는 부분까지 가야 드디어 나나미의 죽음에 대한 결착이 되는 것이 아닌가 하는 감각으로 그렸다고 합니다. 이타도리가 껍질을 벗기 위해서는 꼭 한번 부러져야 한다고 생각했다고 하네요. 사실 나나미는 개개 선생이 아주 좋아한 캐릭터인데 가차없이 죽이는 것을 보면 앞으로도 피바람이 불 것 같은 예감이 들긴 합니다. 나나미는 한번 주술사의 길을 단념했다가 되돌아왔기 때문에 주술계의 어느 파벌과도 거리를 두는 입장입니다. 자기 편이 적은 고조에게 있어서는 몇 안 되는 동료라고 부를 수 있는 존재이고 주술계에서도 그렇게 인식되고 있다고 하네요.
고조와는 정반대의 상식적이고 쿨한 성격으로 일에 대한 책임감이 강하고 어떤 위험한 상황에서도 올바른 판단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불필요한 위험을 감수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급 주술사인 이노타쿠마에게는 인생의 스승이나 다름없는 수준에서 존경받고 있는데요. 후배에게는 적절한 조언을 하며 동료가 상처 입었을 때는 투지를 드러내는 등 정이 두터운 면도 많이 보입니다. 특히 개조인간의 눈물을 닦아주는 장면은 그의 진심 어린 마음을 느낄 수 있었고 이걸 보고 팬이 된 분들도 많을 것 같습니다. 칭찬도 폄하도 하지 않는다. 어디까지나 사실에 의거해 자신을 규제한다. 주술사로서도 인간적으로도 아직 미숙한 주인공의 생각을 존중하면서 걱정하는 그 인간성과 자세는 존경할 만한 캐릭터 중 한 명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으로 돌아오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